GD 선배님 톤이랑 되게 비슷하다고. 파워 파워. 네. Wake up 모두 집중 좀 고삐 풀린 투피스 진짜가 진짜인지 아니면 걸판이 짤지 상처를 치료해줄 사람 어디 없나 가만히 놔둬야 끊임없이 덧나 사랑도 사랑도 약간 요렇게. 문복 첵! 진짜 구워주는 거구나 이거. 아, 자기소개. 네. 네, 안녕하십니까. 네, 저는 아이돌이었었다가 또 래퍼이기도 하고 또 릴스로 또 춤도 추고 또 인플루언서이기도 한 저는 대중가수 장문복 문복 첵! 장문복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오늘 그 맛있는 거 사준다고 해서 왔는데 아니 아, 고기를 구워준다고 이제 해서 이제 왔는데 <laughs> 왜 그러고 있어요? 아, 근황. 올해는 이제 뭐 제가 이제 방송 활동도 이제 더 많이 하고 그 다음에 싱글도 이제 두 가지 냈었거든요. 무대포라는 싱글과 그 다음에 다이빙이라는 이 두 개의 싱글을 같이 참여해서 이제 냈었고, 이제는 제가 국방의 의무를 이제 좀 준비를 중이어서 네, 곧 있으면 여러분들께 입대에 관련한 그런 소식을 아마 전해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나이는 저는 지금 95년생 30입니다. 30. 네, 30, 만 29입니다. <laughs> 왜요? 아, 실제로 좀 많이 걱정을 하세요. 네, <laughs> 제가 앞자리가 3인체로 이제 군대를 가게 될 나이가 되니까 좀 걱정도 이제 많이 하시는데 이병 장문복. 아, 네, 좋습니다. 좋습니다. 아, 네. 아, 고기 자르는 소리 너무 좋아, 진짜. 고기 굽는 소리, 굽는 냄새, 고기 자르는 소리 진짜 다 좋아요, 너무. 아, 식사를 할 때는 저희가 항상 여러분 아시죠? 예절을 지켜야 됩니다. 예절을 지켜야 되기 때문에 항상 이제 식사 예절 여러분들 꼭 갖추시고, 그리고 이제 안에 뭘 탔을지 모르기 때문에 이제 기미상궁을 해야 되니까 <laughs> 기미상궁 한 번만. 아니, 잠깐.
아, 이거 오늘 공복인 채로 왔는데 너무 잘했어. 아, 맛있다. 그냥 고기 진짜 맛있게 먹는 모습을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겠습니다. 특히 삼겹살 좋아하시는 분들 두 가지 부류로 나누시거든요. 두꺼운 삼겹살이나 냉동 삼겹살처럼 이제 얇은 거랑. 저는 물론 둘 다 좋아하긴 하는데 좀 이렇게 기본적으로 얇은 삼겹살 같은 경우는 이렇게 같이 겹쳐서 딱 먹는 걸 좋아해요. 예를 들면 피자를 한 조각씩만 떼서 먹는 게 아니라 덮어서. 아, 왜 잘 아세요? <laughs> 왜 이렇게 잘하는 거예요, 스님? 왜 이렇게 잘하는 거야? 이번 연도 낸 앨범 중에 누군가가 피처링을 도와준 적이 있나요? 제가 이제 같이 함께 했는데, 노래를 함께 했는데 거기 피처링 도와준 형이 있어요. Check this out! 나는 정상수! 상수 형. 예, 상수 형이 정말 감사하게도 이제 아웃사이더와 이제 제가 함께하는 싱글에 이제 상수 형이 이제 피처링으로 함께 해주셨죠. 네. 아, 여기 왔었었다고요? 아, 여기 왔어. 안 그래도 얘기하시더라고요. 이제 그 뒤에 계시면은 이제 뭐 촬영 끝나고는 뭐 다 드신다 이런 얘기 많이 하시고. <laughs> 무슨 뜻이냐고. 아, 그 항상 제가 이제 그 해명 아닌 해명을 이제 하는데 이게 또 오해 아닌 오해여서, 원래 이제 아웃사이더의 스피드 레이서라는 이제 노래 가사인데 I'm the Korean top class hip hop mob noblesse 이제 영어도 이제 같이 있는 이제 이런 가사인데 이렇게 했죠. I'm the Korean top class hip hop mob noblesse 이렇게 했죠. 네. 이렇게 해서 이제 사람들이 이게 무슨 말이냐, 원래 있는 가사냐, 거기 앞에 있는 이승철 선배님도 이제 원래 있는 가사냐 이렇게 얘기를 해주셔가지고 네, 원래 있다고 하니까 이제 되게 이제 빵 터지시고, 다른 분들도 이제 진짜 진심으로 얘기했더니 빵 터지시고. 예. 아, 요즘 스타일로 제가 그때 했었던 랩, 제가 지금 하는 그대로 랩으로 하면, 네, I'm the Korean top class hip hop mob noblesse favors tubers gorgeous for dangerous 이렇게 해요. 네. 제가 아, 죄송해요. 뭐 하나 선물을 준비했는데 그 텔레토비 아시죠? 텔레토비에 이제 있는 캐릭터 4명 중 1명이 빨간색. 저는 보라돌이에요. 보라돌이. 네. 보라돌이 뚜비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제 나나 하고 뽀 이렇게.
오, 좋아, 좋아, 좋아. 예. 귀엽다, 귀엽다. 아니, 이거를 제가 갖고 온 이유가 사실은 지금까지 이제 컨텐츠를 쭉 보면서 아, 그냥 단순히 스님으로만 이제 쭉 가기에는 조금 이제 살짝 시들해질 때 앞으로 이렇게 할 때마다 움직이거든요. 아, 진짜 귀가 <laughs> 아, 진짜 귀처럼 너무 너무 생생해.
진짜 외계인 같아.
아, 많이들 여쭤보시는데 사실은 좀 그게 있어요. 약간 예술가도 같아요. 약간 타고나야 되는 것도 있는 것 같아요. 머릿결은 타고나야 된다. 네, 원래 머릿결이나 이런 거는 기본적으로 타고났고 이제 데뷔하면서 머리도 이제 계속 쭉 기르면서 관리도 이제 함께. 지금은 사실 뭐 관리를 이제 거의 안 한 상태인데, 네, 안 한 상태인데도 그래도 뭐 요 정도? 네. 우리 스님이 이제 머리를 기르시게 된다면 이제 이렇게 되는 거죠. 좀 더 가까이 와주세요. 이게 이제 스님의 머리. 좋다. 좋다. 아, 그렇죠. 네, 이제 입대를 하게 되면 이제 머리를 이제 단정하게 자르고 딱 이제 입대를 해야 되는데, 저는 이 지금까지 긴 머리를 지금 기부를 하려고 지금 생각이 있어서 꼭 필요하신 분들에게 기부를 하려고, 갈 때 또 좋은 일 하면 너무 좋으니까. <laughs> 이제 뭐 쓰일 수 있는 데가 다 다르겠죠. 네, 그만큼 이제 뭐 한 분만이 아닌 뭐 다른 뭐 두 분이 되실 수도 있고, 만약에 있으면은 저는 더 좋지 않을까. 네. 날 스님 혹시 안 필요하세요? 스님 픽 특제 소스 간장 2스푼. 하나, 둘. 아, 미림 2술. 유자를 이제 반 정도. 네. 자, 고기 먹을 때 거의 쌈장 말고는 잘 안 먹는 편이긴 한데 한번 먹어볼게요. 근데 이거 언제 개발하신 거예요, 이거를? 언제 하신 거예요? 너무 맛있는데요? 너무 맛있으니까 제가 앞으로는 그냥 이제 쌈장에다 먹어볼게요. 아, 랩을 한번. 아. 슈프림팀 이제 형님들의 이제 땡땡땡이라는 노래가 있는데, 네. 땡 이걸 쳐야 되는 게 뭐. 불이야 불 우리가 나타났을 때 전화 안 해도 돼 119 보석처럼 이 자리를 빛낼 때 baby say one more time 남자들은 무관심하다가도 내 어깨에 손을 올려 이런 식으로. 네.
하는데 예전보다는 아 비교적으로 막 아쉬운데 얘기하시는 분들도 있고 좀 더 제가 연습해서 갖춰 나가야죠. 네. 아, 예전 그 슈퍼스타 K 때 느낌으로 아, 일단은 그 입 좀 막아주세요. 우참을 해야 되니까. <laughs> 네. 첵! 아, 잠시만. 아니, 아, 잠시만요. 아니, 당연히 항상 준비를 하고 있어야죠. 예, 스님 항상 준비를 하고 있어요. 첵! 불 우리가 나타났을 때 전하는데 one more night 보석처럼 이 자리 빛날 때 baby say one more time. 괜찮아. 아니, 오히려 이게 괜찮은데? 네, 오히려 이게 괜찮은데? 아니, 저 이 톤을 다른 랩에다가 접목을 한 번도 안 해봤어요, 살면서. 네, 한 번도 안 해봤는데. 네. 아니면 좀 되게 비슷한 그게 있는데 이 톤은 한 되게 비슷한 게 최근에 이제 정말 어메이징한 컴백을 하신 제가 정말 너무나 좋아하는 뮤즈 GD 드래곤 너무 GD 선배님, 예, 예, 파워를 하면 저 들어봤는데 어? 이거 톤 약간 비슷하게 하면은 잘 묻어 나올 수 있겠다 했는데 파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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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간 이렇게 그러니까 비슷할 것 같아요. 예, 그렇죠. 파워 파워. 예. GD 선배님 연락 주세요. 네. <laughs> 네, 주시죠. 네. 진짜 감동받았던 선물이 하나 있어요. 제가 2016년에 힙통령이라는 이제 싱글로 처음 데뷔를 했었는데 그 힙통령이란 노래 이제 노래가 이제 어쨌든 가사가 이제 쭉 있을 거 아니야. 노래 이제 쭉 있는데 제가 그 낸 노래의 가사를 팬분들께서 한 분 한 분씩 한 줄씩 이렇게 직접 녹음을 해주셔가지고 네. 직접 손수 팬분들께서 이제 녹음을 해주셔가지고 CD로 만들어서 녹음한 걸 보내주셨거든요. 저한테. 팬분들께서 사실 이거를 커버를 해주신 거죠. 제 노래를. 네. 네. 진짜 들으면서 울었어요. 네. 특히나 힙통령이란 노래는 제가 저라는 가수가 있는 사람에 대해 팬분들이 응원을 해주시는 거니까 저는 너무 진짜 감동 많이 받았어요. 네. 그게 가장 크게 기억에 남아요. 한호흡 챌린지? 한호흡 챌린지 어떻게 하는 건가요? 한호흡 챌린지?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지금부터 한 호흡에 한 글자도 틀리지 않고 말하기, 정확하게 하기 한 호흡 챌린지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도대체 이걸 왜 하느냐? 이렇게 하면 말하기의 유연성을 키울 수 있기 때문인데요. 말하기의 유연성을 말하기를 버벅거리지 않고 자연스럽고 유연하게 말하기 능력을 일컫는 말인데요. 보통 와, 진짜 힘들다 이거. 말하기의 유연성을 기를 수 있기 때문인데요. 말하기의 유연을 어우, 어려웠네 이거. 잠깐만요. 입을 풀고 해야겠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지금부터 한 호흡에 한 글자도 틀리지 않고 말하기 정확하게 하기 한 호흡 챌린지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도대체 이걸 왜 하느냐 이렇게 하면 말하기의 유연성을 키울 수 있기 때문인데요. 말하기의 유연성이란 말하기를 버벅거리지 않고 자연스럽고 유연하게 말할 수 있는 능력을 일컫는 말인데요. 보통 말하기를 잘하는 사람들이 이런 말하기 유연성이 좋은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호흡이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안정감 있는 목소리를 낼 수가 있죠. 여러분들도 한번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 지금부터 말하기 한 호흡 챌린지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오, 네.
와.
중간에 이제 빠오 빠오가 나오긴 했는데 가도 되죠 이제? <laughs> 스님의 도전! 첵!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아니 근데 생각해보니까 아니 이거 그 소리를 안 내고 하면은 이걸 그냥 <laughs> 입만 립싱크만 해도 되지 않아요? 오, 고생하셨습니다. <laughs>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진짜 이거를
주소를 보내주면 네.
네. 아, 진짜로요?
뒷슬레이트 한번 칠게요.
에어그릴
하나, 둘, 셋.